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의 투표율이 육십오 점 이 퍼센트로 잠정 집계됐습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십오일 투표 마감 결과 전체 유권자 사천삼백구십구만 사천여 명 중 이천구백십이만 팔천여 명이 투표해 육십육 점 이 퍼센트의 잠정 투표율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총선에서는 투표율 마의 육십 퍼센트의 벽을 넘어섰는데, 총선 투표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은 지난해 십칠 대 총선의 육십 퍼센트 이후 십육 년 만이며, 천구백구십이 년 십사 대 총선의 칠십일 점 구 퍼센트 이후 이십팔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. 지역별로는 울산이 육십팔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, 인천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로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중에서 십오 위를 기록하며 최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. 육십 퍼센트를 넘어선 투표율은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유권자들의 정치에 대한 높은 관심도와 이천십사 년 도입된 사전투표제의 안정적인 정착에 기인한 것으로 전망됩니다.